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이번에는 소드마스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탈 이클립스 슬레를 돌 건데 템은 일단 광부학개론 템으로 끼고 있고 크리티컬 마부도 하나도 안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은 소드마스터는 스위칭으로 크리티컬을 올릴 수가 있죠. 확률 증가, 지금 저는 플러스 오 레벨에 이렇게 착용하고 있어서 크리티컬은 삼십 퍼센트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선역 상위나 하위에 중첩은 안되는데 십 퍼센트 올려주니까 저는 마을 크리티컬이 육십오 퍼센트라서 총 사십 퍼센트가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백오 퍼센트로 이미 넘칩니다. 게다가 여귀검들은 이런 냉정함이 있죠. 여기 패시브로 몬스터들을 때리게 되면은 최대로 증가할 수 있는 게 오 퍼센트가 있고 크리티컬 스킬도 찍기 때문에 많이 높아집니다. 그죠? 그리고 마부는 여기도 하나도 안 되어 있는데 무기가 마부가 되어 있습니다. 이 마부는 진킬조 카드를 바르셔도 되는데 공격력이 얘가 조금 약해요. 그래서 제가 십 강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마부를 했습니다. 제가 한 마부는 이 수파르나인데요. 옵션이 물공도 올려주고 공속도 올려주면서 적중률을 오 퍼센트나 올려주기 때문에 이 마부를 한 겁니다. 얘는 물공이기 때문에 한 거예요. 마공이어도 공속이 조금 필요한 마공 캐릭터들은 수파르나 이걸 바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적중률을 많이 높이고 싶다면 진 킬조 카드 이걸 바르셔야겠죠. 제가 아바타가 이렇게 화작으로 되어 있는데 푸른빛에는 이렇게 적중률을 박았습니다. 그래서 적중률이 제가 지금 이십 퍼센트가 넘게 돼요. 여기도 듀얼로 적중률 공속과 같이 박았죠. 그래서 제가 마을 적중률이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겨우 이렇게 해야 이십일 점 팔 퍼센트가 돼요. 소드마스터는 이가까지 하면은 이름이 마제스티로 바뀌는데 별명이 마제스턱이죠. 소드마스턱. 이렇게 스턱이 잘 뜨니까 적중률은 슬레 도실 거면 웬만한 캐릭터들 전부 이십 퍼센트 이상은 맞추시기 바랍니다. 크리처는 다이애나 크리처를 착용하고 있고요. 칭호가 지금 제가 크리스마스 이 칭호를 착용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응원이라고 검색하시고 액세서리 칭호에 검색하시면 이렇게 마부되어 있는 칭호를 사시면 되겠습니다. 공속과 이속도 올려주고 크리티컬도 올려주면서 보주가 박힌 걸 끼시면은 공격시 삼 퍼센트 확률로 또 이속이 공속과 쾌속이 오 퍼센트 오르기 때문에 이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이 빌드는 공속이 너무 빠르면 안 좋게 됩니다. 그 이유는 빌드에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스킬은 이렇게 찍혀져 있으니까 따라 찍으실 분들은 잠깐 멈추셔서 따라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티피도 이렇게 찍혀져 있으니 따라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소마는 그래도 장점이 큐브의 계약이 있어도 큐브 계약 굳이 할 필요는 없죠. 속성 변환이 있기 때문에. 스위칭은 여기 겉모양을 누르시면 스위칭할 수 있는 이런 물품들이 나오죠. 저는 미스터 기본기 육 세트를 넣어놨고 나머지는 leveling으로 넣어놨습니다. 무기는 이걸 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올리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해신 하의는 반드시 천을 받기 바랍니다. 제가 경갑을 끼고 있는 소마지만 mastery가 상관없죠. 여기 스위칭 박스는 제가 착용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장 가벼운 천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reature도 만크를 맞추기 힘들다면은 에스디 람 creature를 사시면 되는데 돈은 두 배지만 말이 두 배지 이백만 골드면 한 캐릭 테라니움 판매하고 지피로도 백오십육을 쓰면 이백만 골드 정도 벌리죠. 그래서 다이애나 creature 이렇게 사주시면 됩니다. 비주얼이 이게 마음에 안 드시면 기사 리처드도 이렇게 있으니까 옵션은 똑같고 이걸 사시면 되겠습니다. 취향 존중입니다. 자, 그리고 광부학개론 템을 이렇게 제가 끼고 있잖아요. 이렇게 십 강을 해도 데미지가 조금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빌드는 데미지가 약하신 분들도 돌 수 있게 빌드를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는 조금 세신 분들을 위한 빌드를 한두 개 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에서는 버프를 거시고 속성 변환까지 하신 다음에 달려가셔서 반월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암속을 한 이유가 여기 옵션을 보시면 암속성이 조금 더 붙어가지고 때리는 옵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추가 데미지가 많이 없어도 랭크가 좀 오르지 않을까 해서 이거를 한 건데 명속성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비슷하게. 그래서 제가 자세하게 모르겠으나 옛날부터 안톤 돌릴 때부터 제가 암속성을 해서 속강도 암속이 높았고요. 그래서 암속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에서는 섬광을 쓰시고 안 죽는 몬스터들은 승천과 제국검수를 이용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빌드의 사용 지금은 안하니까 용성락까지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가운데서 섬광을 쓰시고 안 죽는다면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방에서는 가운데서 폭명귀검을 왼쪽으로 사용해 주시고 버프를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셔서 폭명귀검을 사용해 주신 다음에 버프를 드시면 됩니다. 안 죽으면 이런 스킬로 잡아라고 했죠. 용성락까지 쓰면서요. 저는 데미지가 약한 최저 스펙으로 돌아서 이렇습니다. 그리고 사 번 방에서는 참마검을 딱 다 맞게 요 위치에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 번 방에서는 일각이나 이각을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랭크 때문이더라도 일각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삼 번 방에서 버프를 먹었을 때 일각을 사용하시면은 빨리 클리어가 됩니다. 그거는 제가 부드럽게 돌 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에서는 이렇게 들어가자마자 그냥 일각을 사용해 주시면 깔끔하게 클리어가 됩니다. 그리고 육 번 방에서는 오른쪽에는 쿨 타임이 돌아서 섬광, 그리고 왼쪽에는 파검무를 쓰시는데 파검무 쓰자마자 바로 이런 비연참이나 승천 이런 걸 쓰면은 캔슬이 되죠. 그렇게 클리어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안 죽으면 당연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스킬들로 이렇게 클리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칠 번 방에서는 다시 반월을 기 쫙 모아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방금 제가 이 방에서 공속 버프가 여기 있죠. 이거는 안 먹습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데미지가 약하시면은 이걸 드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악측참을 써야 되는데 이거는 빌드가 제가 약한 빌드라서 이렇게 쓰시고 악측참을 날려주시면 돼서 공속 버프는 지금은 이 빌드에서는 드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마검방출을 쓰시고 악측참을 날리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부드럽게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버프를 거시고 이렇게 속성 변환한 다음에 반월을 날려주시고요. 가운데서 섬광을 웬만하면 위에 날리고 밑에 몹을 잡스킬로 잡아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서 복면귀검을 쓰시고 나서 바로 버프를 드시고, 여기서는 참마검으로 이렇게 촥 다들 잡아주시고, 이렇게 버프가 있으면은 일각을 썼을 때 엄청 빨리 나갑니다. 이렇게. 그죠? 아까랑은 좀 차원이 다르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섬광 쿨 타임이 돌죠. 파검무 캔슬 한 다음에 잡몹들을 처리해주시고, 그리고 저는 버프를 안 먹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또 반월, 제가 적중률 마부를 해서 이렇게 스택이 잘 안 뜨는 겁니다. 여기서 마검방출 쓴 다음에 악측참을 기 다 모아서 동시에 쓰면은 피니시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잡스킬까지 써서요. 이렇게 하면은 클리어 타임이 사십사 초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빌드 조금 저보다 조금만 더 세시면 됩니다. 조금만 더 세면 이제 다른 빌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만 낮춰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로 한번 돌게요. 자, 먼저 삼 번 방까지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삼 번 방까지 돌았을 때 버프를 먹고 여기서 마검방출을 쓰는 겁니다. 데미지가 세신 분들은 마검방출 일 렙만 찍으면은 여기서 triple S가 뜹니다. 그리고 여기서 일각을 쓰시고요. 그죠? 그리고 만약에 데미지가 혹시나 세시면은 여기서 섬광을 쓰시고 오른 왼쪽에는 이걸 승천을 쓰셔도 애들이 클리어가 되거든요. 이렇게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신 분들은 여기 버프 반드시 드시지 마세요. 여기서 반월을 쓰거나 파검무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반월이 조금 더 깔끔하죠. 그리고 보스방에서 악즉참을 그냥 기모아서 쓰시면 두 번째 phase까지 클리어가 됩니다. 세신 분들은요. 피니시가 촥. 이래서 제가 무기도 대검을 끼는 거고 공속을 조금 느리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기도 스퍼라나 마부를 할 때 제가 공속이 삼 퍼센트 증가해서 조금 걱정을 했습니다. 공속이 빠르면 악측참이 빨리 나가서 보스가 한두 틱으로 죽는 딜이 아니라면 어정쩡하게 세시다면 피니시까지 가기 전에 이 phase가 소환되기 전에 끝나기 때문에 공속이 빠르면 이게 약간 단점으로 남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나 사 번 방에서 마검방출을 썼는데도 triple S가 안 뜬다. 그러면 사 번 방에서는 그냥 이렇게 용성락을 써서 클리어를 한 다음에 보스 전방에서 마검방출을 쓰는 겁니다. 거기도 몬스터가 사 번 방보다 더 많기 때문에 거기서 쓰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거기는 챔피언 몹도 아니 네임드 몬스터도 있기 때문에 더욱더 랭크가 잘 오르게 되거든요. 다다니트가 더 많기 때문이죠. 여기서 이렇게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러면 랭크 점수가 많이 오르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사 번 방에서 참마검을 쓰시지 않을 거면은 스포가 남죠. 참마검을 뺐으니까. 그래서 참마검을 빼고 승천을 마스터하는 겁니다. 저도 승천을 지금 마스터했죠. 참마검을 빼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육 번 방에 가서 오른쪽엔 섬광을 날려주시고 왼쪽에는 승천을 날려주시면 클리어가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파검무를 쓰는 겁니다. 파검무는 여기서는 캔슬하지 말고 그냥 쓰죠. 그러면 랭크고, 랭크도 여기서는 애들이 다다니트가 조금 들어가기 때문에 클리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조금 밑에서 써야겠죠. 파검무는 챔피언 몹들은 내려오기 때문이죠. 그렇게 해서 클리어하면은 걸리적거리는 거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클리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세신 분들은 이렇게 빌드대로 도신 다음에 마검 방출만 쓰셔도 데미지가 세면은 이렇게 지나가는 데미지로 클리어를 할 수 있고 터지는 데미지로 이 phase까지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클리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도시면 되겠습니다. 빌드는 반드시 이렇게라는 건 없기 때문에 본인 템 상황에 따라, 추가 데미지 상황에 따라 랭크가 뜨는지 안 뜨는지 판단하에 빌드 순서를 이렇게 맞춰주시면은 쿨 타임이 제법 범위가 있는 섬광이나 반월이 크게 쿨 타임이 있지 않기 때문에 두 번을 쓸 수 있죠. 반월도 십육 점 오 초, 섬광도 십육 점 오 초이기 때문에 충분히 던전 속에서 두 번을 쓸 수 있기 때문에 빌드로 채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이런 스킬들이 많으니까 참마검, 용성락, 파검무 이런 걸 잘 사용하셔서 클리어를 하시면 빠르게 돌 수가 있고 랭크도 어느 정도 채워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유용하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